구독 꾹, 알람 설정 딸깍.
안녕하세요. 나다운티비의 나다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넥슨의 기대작이죠. 무려 사백만이 선택한 트라하입니다. 저는 사전 생성 이벤트를 했기 때문에 미리 캐릭터를 생성해뒀어요. 서버와 진영과 캐릭터명을 선택해놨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만 했습니다. 트라하에서는 무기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체형에 따라 세 가지씩 이용할 수 있어요. 체형이 곧 직업이 되기 때문에 체형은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여성 보통 체형은 대검, 쌍검, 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남성 보통 체형은 방패, 쌍검, 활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여성 작은 체형은 방패, 너클, 지팡이를 이용할 수 있어요. 남성 큰 체형은 대검, 너클, 지팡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여캐로 간다로 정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진짜 이 부분에선 만족을 했습니다. 프리셋으로 각각 설정을 안 해도 마음에 드는 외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프리셋이 마음에 안 든다면 부분 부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공을 들여 예쁘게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시작하게 되면 튜토리얼을 하게 됩니다. 처음 무기를 하나 선택하게 되고 레벨 오가 되어야 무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무기들에 따라 레벨도 달라요. 클래스 레벨이 존재해요. 무기를 사용하는 양에 따라 무기마다 레벨이 달라요. 세 개를 나눠서 강해지기보다는 하나만 파서 한 무기의 레벨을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위험해. 이쪽이야. 안 돼.
처음에는 스토리 미션만 할 수 있어요. 메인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션은 스토리 미션, 데일리 미션, 사이드 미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일리 미션과 사이드 미션은 행동력이 소모돼요. 미션에 따라 소모되는 행동력이 달라요. 이 행동력이 소모되는 미션을 하는 이유는 경험치 때문이에요. 보통 경험치보다 몇십 배로 주기 때문에 강해지기 위해서는 필수입니다. 이 행동력은 다이아로도 채울 수 있어요. 과금을 유도하는 넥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탈 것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정마를 선물로 주는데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동료로 들어가 보면 탈 것뿐만 아니라 소환수와 펫도 확인할 수 있어요. 소환수는 말 그대로 전투에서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 도움을 주는 동료예요. 펫은 보유 효과와 등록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오만 골드가 있다면 열 개의 펫과 소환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펫이나 소환수가 나와도 성장하기를 통해 더욱 세질 수 있습니다. 세질 수 있는 방법은 강화가 있어요. 코어에 일반 장비를 등록해서 강화하면 단계에 따라 강해질 수 있어요. 또 정령 카드가 있는데요. 장착을 하면 강해집니다. 빛, 어둠, 자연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덱 레벨에 따라 장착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장착할 수 없으면 정령 덱을 강화시켜줘야 합니다.
또 전문기술이 있습니다. 전문기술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요리, 공예, 대장, 고고학입니다. 요리는 낚시를 통해 요리 재료를 얻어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공예는 채집을 통해 공예 재료를 얻어 레벨을 올릴 수 있고요. 대장은 채광을 통해, 고고학은 탐색을 통해 재료를 얻어 레벨을 올릴 수 있어요. 전문기술도 레벨이 기술마다 다릅니다. 여기서 재미있던 점은 이 전문기술마다 진행 방식이 달라요. 낚시는 포인트를 이동시켜 한 부분에 일정 시간 머물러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채집은 같은 모양의 블럭을 세 개 선택해야 성공이고요. 채광은 한 지점에 포인트가 오면 눌러줘야 성공입니다. 마지막으로 탐색은 같은 문자를 두 개 눌러줘야 성공입니다. 요리를 완성하면 일정 시간 동안 전투 능력을 올려주고요. 공예는 낚싯대 등 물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대장은 삽이나 곡괭이 등을 만들 수 있고요. 고고학은 유물을 얻어 복원을 할 수 있어요. 이 행동들을 하면 노동력이 소모됩니다. 오늘은 트라하 여기까지 간단한 내용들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사전 등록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선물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과금의 아이콘답게 행동력, 노동력의 회복 시간이 길어 너무하다 생각했어요. 사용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강해지려면 현질은 필수인 것 같더라고요. 다양한 컨텐츠가 있지만 다른 양산형 게임과 다를 게 없다고 느꼈습니다. 기대한 만큼 기대치가 미치지 않아 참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너무 기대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게임을 쭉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그랜드 오픈 이벤트로 행동력, 노동력 물약을 요즘 뿌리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려고요. 그래픽도 너무 예뻐서 일회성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왠지 욕을 하면서 쭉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